안녕하세요, 그린비입니다. 아침에 일찍 나왔습니다. 그렇다고 해가지고 깜깜하거나 그러진 않고, 오늘 제가 우리 동영상에서 무엇을 말씀드릴 거냐 하면은, 지난주에 그 2년차 자두나무 이제 나무를 키우기 위해서 순집기 작업을 했죠. 순집기 작업을 한 후에 나무가 얼마나 컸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주에 영상을 보시면은 아마 아실 건데, 이렇게 보시면은 나무가 쫙 올라왔죠. 옆에 경쟁이 되는 가지들을 끊어줬는데 일주일 만에 한 10cm 가량은 큰 것 같습니다. 효과가 있다는 거 분명히 아시겠죠? 순집기 작업을 한 후에 무엇을 하는 게 좋을까 하는 거에 대해서, 순집기 작업을 한 후에는 일단 2년차 자두나무에서 NK 비료, 질소하고 칼리 나무 하나당 한 두 주먹, 세 주먹까지 줘도 괜찮은데 세 주먹까지는 좀 많고 두 주먹 정도 해가지고 골고루 흩어뿌리기를 하면은 나무가 더 성장을 잘 할 것 같습니다. 보통 나무들은 여름에 이제 봄부터 가을까지죠. 이 생장기 동안 1차 생장을 5월 달부터 장마 때까지, 그러니까 한 7월 중순 그 정도까지 1차 성장을 하고, 또 장마가 끝난 후 8월 달 이후에 2차 성장을 하는 거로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 경쟁이 되는 가지에 순집기 1차 하계전지를 한 다음에 NK 비료를 뿌려주면은 더 잘 자랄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이제 초생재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비료를 줘도 상관이 없어요. 왜냐면은 겉에 풀이 많기 때문에 풀이 먹는 것도 있잖아요. 나무가 비료를 뿌린다 해가지고 나무가 다 먹진 않겠죠. 풀도 먹고 하기 때문에 비료를 조금 더 줘도 괜찮은데, 이 나무를 보시면은 이 뿌리가 어디까지 나와 있는지를 지난 작년 영상 같은 경우에도 설명을 드렸었는데, 이 나무가 나와 있는 이 수관폭 여기죠. 이 밑에 뿌리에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나와 있죠. 이 끝부분까지 뿌리가 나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면은 지금 뿌리가 퍼져 있는 그 길이는 채 1m가 되지 않을 겁니다. 그러면은 그 1m 바깥으로 뿌리면은 별로 효과가 없겠죠. 그래서 저는 이 통풍도 되게 할 겸 해서 나무 주위에 풀을 좀 베어줬고, 그러고서 NK 비료를 흩어뿌리기를 하려고 합니다. 지금 이 시기에 그렇게 해서 뿌려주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잎사귀를 보시면은 잎사귀가 과하게 파랗다, 좀 짙푸르다, 뭐 푸른 녹색이라고 그래야 되나요? 하여튼 그런 색깔을 띠면은 지금 이 나무 색깔하고 이 나무 색깔하고는 좀 틀리죠. 이거 같은 경우는 질소 성분을 많이 나무가 포함을 하고 있어서 질소 성분이 많으면은 나무가 푸른색이 돼버려요. 그렇기 때문에 텃밭에서 키우실 때도 나무가 짙은 녹색이다 하시면은 그 질소 성분이 좀 적게 들어간 과수 전용 복합비료, 그거를 조금 뿌려주면은 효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비 온다고 했는데 오전에는 비가 조금 안 올 것 같아요. 그리고 비료를, 이 화학 비료 같은 경우에는 그 물에 용해가 되기 때문에 비가 오기 전에, 농부들은 그렇죠. 비가 오기 전에는 항상 바쁩니다. 비가 오기 전에 뿌려 주시든지 아니면은 관수가 되면은 관수를 해서 주고 호스로 이용해서라도 물을 주시는 게 비료 용해되는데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하계전지를 하고 난 다음에 어떤 작업을 하면은 나무 크는데 더 효과적일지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단미자두농원의 그린비였고요. 끝까지 봐주셨다면은 여러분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단미자두농원의 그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